네! 플레가면 오천 개요! <laughs> 플, 플레가면 오천 개. <laughs> 이용님이 오천 개. 그 다음에 포스 부회장님이 만 개. 난초구님 천 개. 또 카이사한테 주시는데. <laughs> 안해! 그냥 줘! 그냥 지라고! 안해! 이씨. 골드 삼 야무지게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점프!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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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끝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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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둘! 핫! 둘! 핫! 둘! 핫! 둘!
아, 친구야, 제발 그러지 말아라. 제발 도망쳐, 이 새끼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 부츠는 걸어다니라고 신는 거지.
<laughs> 미치겠네. 미치겠어. 이즈리얼 친구야. 여러분들아, 이것은 이것은 이 게임은 어려워요.
제일 위에 있는 선반도 거울이죠?
이 게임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이 아트가 크고 아칼리가 크면은 아주 아주 게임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반, 반은 포기하고 가겠습니다.
우리 팀은 어디 있지?
죽이비, 죽이비, 죽이비! 죽여! 죽여! 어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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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어. 이거야.
승리 기본이지.
이러면 용은 우리 거란 말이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유, 정말 정말 가만히 둘 수가 없어요. 가만히 둘 수가 없어.
서구는 여자를 변화시키지.
정화 빠졌다. 야, 빼, 빼. 오! 잘했어! 나이스! 아, 공허유충 다 먹혔어, 젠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
잘했어, 잘했어! 우리 팀 잘했어!
하나보다 둘이 나은 법.
나쁘지 않았어. 빼야돼. 빼야돼. 아유. 야, 아칼리 온다, 아칼리 온다! 빠져, 빠져! 빠져, 빠지라고! 야! 빠져, 빠져! 이런 씨. 아, 빠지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지라고! 빠져! 빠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예의를 지키려고 했는데 내 동료들은 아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자. 빼. 아니, 이걸 싸우자고?
서부에 영광이란 없어.
포탑도 안 밀렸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밀자! 잘했다, 잘했다! 빨리 쳐, 빨리 쳐! 이거 쳐! 어, 나이스. 게임 모른다, 이거. 이제 큰다, 이제 큰다. 이거 게임 몰라. 이거 게임 모른다. 아이고, 안 된다. 아우, 안 된다. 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라스 컸다. 아, 안 된다, 안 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이주 이 저 들어온다.
도저히 막을
나이스! 이주 이주 가지 말지. <coughs> 아, 가지 마. 이주 가지 마. 아, 이주 가지 말라고! 아, 말. 으, 그래라, 그래, 그래, 니 알아서 해라. 꼬리 살랑살랑 해봐. 꼬리 살랑살랑 해봐.
전장의 지배자.
오, 잘한다.
처치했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이거 끝났는데? 미드 밀자. 이거 bottom 밀자. 미드 밀고, 미드 밀면서, 미드 밀면서 우린 bottom에서.
동료들은 아니.
나이스! 뭐야, 이겼어! 뭐야? 이겼잖아! 골드 삼 왔다! 골드 삼 왔다! 나이스! 성공했잖아! 예! 골드 삼 왔어요!
아잉.
아이고!
김난초 골드 삼 축하 떨어지지 말자.
오케이, 떨어지지 말자. 방제 바꿔야겠다. 골드 이 찍을 거다라고 해야겠다. 헐, 나 잠깐만, 나 플레 가는 거 아니야? 나 플레 가는 거 아니야? 나 계절을 뭐야? 김칫국 시원하다고? <coughs> 비빔. 네! 플레 가면 오천 개요! 자, 플, 플레 가면 오천 개. <laughs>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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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할 도전! <laughs> 나이스!
미니언들이 생성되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
나이스! 이걸 이겨!
소환사 한 명이 게임.
<laughs> 삼십삼 점 또 오르면은 나 골드 이야? 골드 이까지 단 한 판! <laughs>
잠시 후.
안 해! 그냥 줘! 그냥 지라고!
미쳤다. 뭐야?
꼭 플레 가서 만 칠천 개 받자. 수직 상승 기원.
감사합니다. 쿠기쿠시쿠시님 서른세 개 나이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무섭습니다. 지금 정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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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느낌인데, 아, 불편합니다. 잠깐만, 티모, 룰루, 아칼리, 이즈, 아, 이즈리얼 왜 자꾸 나오는 거야? 미쳐버리겠네. 아, 나는 이즈 싫어. 나는 서포트 입장에서 이즈리얼. 그러니까 그 잘하는 이즈리얼이면 모르겠는데 못하는 이즈리얼 답답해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아. 그래, 나는 이즈 만나면 망해. 골드잖아 라는데 어제도 골드 이즈 겁나 만나가지고 계속 졌어요. 이즈리얼 버려야 된다니까요. 잘하는 이즈리얼이 아니면 버려야 돼요. 그래야 게임이 굴러간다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어. 진짜 이즈리얼이 좋아서 하는 거지 재밌어서 하는
전장의 지배자 학살 중입니다.
아, 일로 갔으면은 궁 써줄 수 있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더블 kill.
나이차. 아, 내가 맵, 맵을 좀 잘 볼걸.
Triple kill.
나이차.
마무리.
우리 이즈 잘한다! 우리 이즈 잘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내가 돌아서만 안 갔으면 아칼리 살렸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아프다. 아프다! No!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행복해져.
전설의
나이차! 뭐야! 우리 이즈 잘 컸다. 우리 이즈 잘 컸다. 잡을 수 있었는데 왜 뺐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차! 이겼어! 다시! 다시 골드이! 다시 골드이! 다시 골드이! 저 솔직히 말해도 돼요? 저 골드가 최대인 것 같은데요? <laughs> 저 여기서 게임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해요. 저 지금 골드 온 것도 어떻게 올라왔는지 모르겠어요. 제 한계인 것 같은데요. 나이차!
패배.
와우! 나이차! 플레 딱대! 플레 다섯 명이라고요? 이번에 우리 팀에 세 명? 상대팀에 두 명이야? 이걸 들어와? 빼자. 어, 올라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졌는데 이거.
학살 중입니다.
호롤롤롤롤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아무무가 아래 동선을 많이 탄단 말이야? <laughs> 와우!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쫓아내비.
일 킬도 못할 것 같아서요.
아니 근데 이길 것 같은데 카이사 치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홀롤롤롤로 홀롤롤롤롤 홀롤롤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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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롤롤 홀롤롤 홀롤롤롤롤 어, 안 맞아. 다 예측이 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나이차! <laughs> 홀롤롤. <laughs> 저 때문에 화났나요? 아! <laughs> 레오나 개빠지겠다. <laughs> 나이차! 한 판만 이기면! 아니요. 이것만 보고 갈 거야. 전편도 봐주시면 안 되나요? 아, 음, 음.